이거 이름은요, 여러분, 강영호 씨가 아직 미발표한 곡인데요. 미 발매곡, 안, 아테나, 안테나. 저, 우리 씨가 지금 막뭘주시 <laughs> <laughs> 아, 시 아, 저, 막추천주십시 그만해, 그만해. 그만 아테나 라는 곡이었습니다. 네, 아, 네, 네. 야, 다시 한번 꼽았어 주십시오. <laughs> 아, 맞아요. 그 부분에서 제, 이, 연출의 힘을 많이 입어서, 네. 좀더 멋있게 표현하는 <laughs> <그런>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, 그 다음으로 드디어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 아브라카다브라를. 아왜아트라이 나와요? 이스킬요 거기에 저희 멤버들코러스들이다 들어가 있습니다. 합창에. 저희, 이제. <laughs> 저희? 자, 뭐, 지휘자, 네, <넷>? 공. 이백이이 백사이, 이 백사이. 이 백사이, 이 백사이. 이 백사이. 이 백사이. 이 백사이. 이 백사이. 이 백사이. 이이이백사이 그 다음에 그래서 얼